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 시간에는 미래 시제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미래 시제. 지난 시간에는 과거 시제를 공부했습니다. 동사의 과거 형태를 만드는, 만들어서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났다 그럴 때 어, 우리가 과거 시제를 쓰는 연습을 했는데요. 오늘은 미래 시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미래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의 일이죠. 앞으로 내가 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내가 무엇을 할 것이다. 이럴 때 쓰는 것을 미래 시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 동사 같은 경우 어디 간다 그러면 go 그러죠. go. 그런데 갔다, 과거가 되면 go는 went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go의 미래형, go의 미래형이 있는가? go의 미래형이 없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미래 시제를 만들 때는 동사 하나만으로 미래 모양을 만들 수가 없고 어, 동사를 도와주는 다른 표현들이 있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그 관련된 표현과 함께 어, 살펴볼 텐데, 처음에 우리가 어, 살펴볼 것은 뭐냐 그러면 바로 will이에요. will. will. 여러분 will 보신 적 있죠? will. 어, 예문을 보겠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에는 비가 올 것이다. 다음 주 일요일에는 비가 올 것이다. 선생님이 비가 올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어떤 날씨를 나타내거나 비가 올 것이다, 뭐 눈이 올 것이다 이럴 때는 뭘로 시작한다 그랬습니까? It으로 시작한다. It. 그 다음에 올 것이다, 비가 온다 할 때 it rain 한대요. rain. 비가 온다 그러면 it이 삼 인칭 단수니까 rains 그래야겠죠. 그런데 비가 온다가 아니고 비가 올 것이다 그랬어요. 비가 올 것이다. 그러면 it 다음에 will 집어넣고, 이런 will과 같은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그러면 조동사라고 해요. 조동사. 왜 조동사냐? 동사를 도와주니까. 동사 혼자서는 미래를 나타낼 수 없으니까 동사를 도와서 미래를 나타낼 수 있도록 해주는 거 조동사라 그럽니다. 조동사는 뭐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쓰임새가 있는데요. 우선 조동사 다음에 동사가 오면 it이 삼 인칭 단수지만 조동사 다음에 동사가 오면 동사는 원형을 씁니다. s를 붙이면 안 됩니다. s나 뭐 ed 형태, 과거 형태 안 됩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조동사 다음에 동사가 오면 동사는 원형, 동사의 원래 모양, 동사의 s나 ed 같은 거 붙이지 않고 원래 모양을 쓴다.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it will rain 언제요? 다음 주 일요일, 다음 주 일요일, 다음 주 next 일요일 Sunday 그러면 되겠죠. It will rain next Sunday. 다음 주 일요일 날 어, 비가 올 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next Sunday 같이 다음 주 일요일 하는 것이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그래서 여기 will 왔다, 그죠? will이 왔습니다. will 썼습니다.
자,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어, 내게, 너에게 내 사진첩을 보여줄게. 너에게 내 사진첩을 보여줄게. 그랬습니다. 자, 내가 I 보여줄게, 보여줄게 라고 하니까 미래죠. Will 보여준다, show 너에게 you 나의 사진첩의 앨범입니다. 앨범 이렇게 하면 되겠죠. I will show you my album. I will show you my album. 너에게 나의 앨범을 보여줄게 했을 때 여기도 뭐뭐 할게 라고 하니까 미래죠. 그래서 will을 썼습니다. 여기에는 뭐 언제 보여준다라고 하는 건 없지만 앞으로 미래에 보여줄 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미래 will을 쓰는데 다음 일요일 날 비가 올 거다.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떤 경우냐 그러면 미래에 대한 추측이죠. 미래에 대한 추측. 이럴 경우는 미래에 대한 추측이 되겠습니다. 미래 뭐뭐 할 것 같다 이렇게 추측하고, 그 다음에 내가 너에게 나의 앨범을 보여줄게 라고 하는 것은 어, 나의 의지죠. 그죠? 나의 의지, 뭐뭐 할 거다, 의지. 말하는 사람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의지. 음. 이럴 때 우리가 그 will을 쓴다. 그러니까 미래, 미래에 뭐뭐 할 것 같다, 미래에 뭐뭐 할 것 같다, 이렇게 뭔가를 예상할 때, 추측할 때도 will을 쓰고, 그리고 내가 뭐뭐 할 거다, 뭐 주어에 말하는 사람의 의지를 나타낼 때, 그럴 때 will을 쓴다라고 하는 것을 어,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어, 그리고요. 그리고 미래를 나타낼 때는 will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표현이 또 있습니다. 그 뭐냐 그러면 음, be going to라고 하는 거죠. Be going to. 자, be going to 따라해 보실래요? Be going to. 예, be going to. Be going to라고 하는 것은 한 묶음이에요. 한 묶음, 한 묶음. Be going to가 한 묶음으로 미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be going to만 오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또 동사가 오겠죠. 오겠죠. 그러니까 will 다음에도 뭐가 온다? will 다음에도 어, 동사 원형이 오고 be going to 다음에도 동사 원형이 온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be going to에서 going은 가다의 뜻이 아닙니다. 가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 그럼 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어, 그는 내일 제인과 데이트를 하려고 한다. 그는 he, 그렇죠. He. He 다음에 비동사. He 다음에 비동사는 뭐죠? is죠. He is. 그 다음에 going to 그대로 다 써주고요. 데이트하다 라고 할 때는 데이트를 하다 have 동사를 씁니다. Have, have, have a date. Have a date. 누구와? With Jane. 언제? 내일.
tomorrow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는 he is going to have a date with Jane tomorrow. 그는 내일 제인과 데이트를 할 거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be going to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동사, have 동사, have. 데이트를 하다라는 그런 말을 해야 되니까 have a date with Jane tomorrow 이렇게 했죠. 음. 학생들이 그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 be going to에서 요 to를 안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be going to 다음에 어, 원래 써야 되는 그런 동사를 안 쓰고 그냥 be going to 다음에 바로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be going to 다음에 어, 꼭 써야 되는 동사 원형을, 동사 원형을 반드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 하나 더 보겠습니다. 어, 그들은 이번 주말에 무엇을 하려고 하니? 이번에는 물어보는 말을 한번 만들어 보죠. 그들은 이번 주말에 무엇을 하려고 하니? 그래요. 무엇을. 무엇 하면 뭡니까? 무엇 하면 what이죠. What. 자, 그들은 뭐뭐 할 거다. 그러면 그들은 뭐뭐 할 거다. 그들은 they are going to인데, they are going to인데 물어보는 말이니까, 물어보는 말이니까 요 are 있죠. 비동사를 they 앞으로 써줘야, they 앞으로 써줘야 됩니다. What are they? 그래야죠. What are they? What are they? 요거 지우고요. What are they going to? 그 다음에 하다, 무엇을 하다, 그러니까 do. 언제? 이번 주말에. 물음표 끝까지 지켜주시고요. 다시 합니다. What are they going to do this weekend? What? 의문사 왔죠? 무엇을 할 거냐? 물어보는 말이니까 be going to에서, be going to에서 비동사가, 비동사가 어, 주어 앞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what they are going to do가 아니고 what are, what are they going to do? What are they going to do? 요게 비동사 여기 있고, 여러분들이 be going to 이렇게 묶어 놓으면 잘 아는데, 묶어 놓으면 잘 아는데 떨어뜨려 놓으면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어볼 때는 아, 그 다음에 주어 going to 동사, 원래 써야 되는 동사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잘 살펴보세요. 자, 그들은 무엇을 할 거니? 이번 주말에 이렇게 물어봤어요. 대답을 뭐라고 하면 될까요? 대답을 그들은 파티를 할 거야. They, they are going to 파티하다 동사 have a party. They are going to have a party. 그래요. 자, 그들은 어, 파티를 할 거다 그랬습니다. 파티를 할 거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 알려드릴 것은 뭐냐? Be going to라고 하는 것은 어, 내일 제인과 데이트를 할 거다. 그리고 주말에 파티를 할 거다. 또는 할 거니 라고 하는 것은 주로 뭐를 물어봅니까? 이런 것들은 어, 계획이죠. 계획. 이런, 이런 것들은 미래에 미래에 뭐뭐 할, 미래의 계획, 내가 뭐뭐 할 계획이다. 또는 뭐뭐 할 예정이다. 이런 겁니다. 그죠? 미래에 뭐뭐 할 계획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이런 거. 이럴 때 우리가 어, be going to를 주로 쓰게 됩니다. Be going to를 쓰게 됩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미래에 뭐뭐 할 계획, 내가 뭐뭐 할 계획이다. 내가 쇼핑을 할 계획이다. 캠핑을 갈 계획이다. 또는 뭐뭐 할 예정이다. 이럴 때는 보통 be going to를 쓰고, 일반적인 추측이나 어, 뭡니까? 의지. 일반적인 추측이나 의지를 나타낼 때는 어, 보통 will을 쓴다 그랬습니다. 어, 그런데 미래에 대한 추측, 미래에 대한 추측일 때는 우리가 그 be going to를 함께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be going to를 쓰면 내일 어, 다음 일요일 날 비가 올 것 같다 그러면 it is going to rain next Sunday라고 적어도 된다 안 된다? 됩니다. 어, 됩니다. 미래에 대한 추측, 미래에 대한 추측을 나타낼 때는 우리가 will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be going to도 쓸 수가 있다. 그래. be going to를 쓸 수가 있다. be 쓸 수 있다. 그러면 조금 복잡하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미래에 뭐뭐 할 것 같다. 추측을 나타낼 때는 추측을 나타낼 때는 will이나 be going to를 함께 쓸 수가 있고, 의지, 뭐뭐 할 거야 이렇게 의지를 나타낼 때는 주로 뭘 쓴다? will을 쓰고, 그 다음에 미래의 어떤 계획이나 예정, 계획이나 예정을 나타낼 때는 주로 뭘 쓴다? be going to를 쓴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뭐 이 정도는 구분하실 수 있겠죠? 어, 헷갈리면 한번 곰곰이 머릿속에 어, 책에다가 그림도 그려보면서 이렇게 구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I하고 이제 그 will은 줄여가지고 I하고 will은 줄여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I apostrophe 그래서 R, I'll show you my album 이렇게 많이 쓰죠. R, R, 저 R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 be going to, be going to 할 때 요 be going to를 they와 어, 줄여서 they are 이렇게 주어와 비동사를 함께 줄여 쓰는 거 아시죠? They are going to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줄여 쓸 수도 있, 습니다. 줄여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 줄여 쓰는 법 앞에서 배우셨죠? 그러니까 줄여서 사용할 수, 사용하는 법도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미래 시제, 미래 시제를 나타낼 때 미래에 뭐뭐 할 거야, 뭐뭐 할 것 같다, 음, 또 뭐뭐 할 계획이다, 이럴 때 우리 사용하는 도와주는 조동사 어, will, 그리고 be going to, will과 be going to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게 오늘까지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